애국당을 모독한 국제신문 자폭하라! 애국당을 모독한 국제신문 자폭하라!
볼 수 있도록, 시청할 수 있도록 정확하게, 예, 여기 국제신문에서 정확하게
시청할 수 있도록 우리 애국 국민의 그 분노가 사그라들도록 해야 돼.
네.
우리 국회에 오셔서 우리 의원님 앞에서 정확하게 오픈을 해주셔야지 이거가 되는 거지, 그냥 뭐 여기 위에다가 글 써가지고 이렇게 사과하는 그런 거는 인정할 수가 없어요.
네.
국민들이 안 본다고요. 그거 지금 국민들이 국제신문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그거 보겠습니까? 절대 안 봅니다.
당연하죠.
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우리 애국당을 완전 매장을 한 거거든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완전 매장한 거예요.
맞습니다.
저도 한 말씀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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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
예.
드릴게요.
자, 잠깐만요,
잠깐,
잠시만요.
부장님. 제가 한 가지만 하고도 말씀을 드릴게요.
제가 답을 좀 드리고 순서대로 하시죠.
예.
순서대로 일단 한 사람 좀 하고 있어요.
제가 답을 자, 제가 답하고 우리 선생님 말씀하시고 그다음 말씀하시고.
예.
지금 이 한국당, 애국당에 대해서 네이버나 다음에 검색을 하면은 국제신문 정정 기사가 제일 먼저 뜹니다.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. 예.
국민들이 그걸 안 본다고요. 그러니까 정중하게 그냥 방송에 나가도록 오픈될 수 있도록
예. 네.
유튜브 방송에
정중하게, 예, 정중하게 우리 의원님을 만나 뵙고 정중하게 전부 다 국민들이 볼 수 있는 오픈 장소에서 사과를 하십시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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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야만 되지 이건 안 됩니다. 절대로 안 됩니다.
네.
우리는 그렇게 이렇게 이거 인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런 사과는 우리가 안 받아들입니다.
네.
예,
일단
자,
이건 고의성이
사과하니까 잠깐
일단 말씀하시죠.
100%입니다.
예.
하나씩 하나씩 문제를 풀어나가십시다.
예, 말씀하십시오.
네, 한 명씩
예. 예.
사과를 하는 양식도 어떻게 할 것인지 하는 것도 다 반드시 논의를 해야 되겠고, 우선 아까 제가 처음부터 이야기했던 이 이민지 기자가 이 실수냐 아니면 고의냐 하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답변만 해주시면 돼요.
네. 네. 실수. 네.
이 사람의 성향, 정치 성향을 저희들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예.
어떤 성격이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사람이
예. 네.
고향이 어딘가 좀 알고 싶어요.
고향 어디입니까?
고향은 예서 1파동 고향입니다.
부산입니다.
부산일 겁니다.
부산입니까?
부산이고 근데
부산에서 대학을 나왔고요. 부산에.
예, 아니 뭐, 예.
정치부 기자가 아니기 때문에 정치적 성향을
네.
그 자체 내에서도 어떤 조직,
그러니까 이민재.
모르는 분이 어떻게 이렇게 엄청난 기사를 쓸 수가 있어요?
아니 가만히 있어. 절대 대단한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 자리는.